오늘 우리는 광활한 우주와 그 속에 담긴 심오한 비밀에 대한 이야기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밤하늘의 무수한 별들을 바라보며 이 모든 것의 시작은 어디였을까? 그리고 이 거대한 질서 속에 과연 어떤 의미가 숨겨져 있을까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과학과 신앙, 이성은 과연 서로 다른 길을 가는 것일까요? 아니면 같은 진리를 향한 두 개의 길일까요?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와 은혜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이 귀한 지혜의 말씀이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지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선한 행동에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중 많은 이들이, 특히 과학을 사랑하는 이들이라면 한 번쯤은 깊은 고민에 빠져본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어린 시절 저는 진리를 찾고자 하는 열망이 가득했고 과학은 저에게 세상을 이해하는 가장 명확한 창이었습니다. 여덟 살 때부터 도서관에서 물리학과 천문학 책을 빌려 읽으며 우주의 경이로움에 매료되었습니다. 자연의 질서와 아름다움, 생명의 복잡함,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지배하는 논리와 수학적 법칙들을 보며 이 모든 것을 세심하게 계획하고 건설한 지적인 창조주의 존재는 너무나 당연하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십 대 후반과 이십 대를 거치면서 제 믿음은 큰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제가 교회에서 배운 성경의 가르침과 과학이 말하는 것처럼 보이는 사실들 사이에 깊은 간극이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저는 점차 불가지론자가 되어갔습니다. 신이 없다는 유물론적 세계관은 제게 너무나 암울하게 다가왔지만 그럼에도 저는 진실을 알고 싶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저 죽음의 공포를 이겨내기 위해 신을 믿는 것일까? 아니면 그는 정말로 실재하는 분일까? 이러한 저의 영적 방황을 지켜보던 아내는 어느 날 단순하지만 심오한 제안을 했습니다. 그 문제에 대해 기도해보는 건 어때요? 하나님께 직접 당신을 드러내 달라고 요청해보세요. 저는 그 조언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지나지 않아 저는 완전히 우연처럼 보이는 일련의 사건들을 통해 한 권의 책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 책은 바로 저명한 천체물리학자 휴 로스 박사가 쓴 것으로 제가 가졌던 바로 그 질문들을 정확히 다루고 있었습니다. 로스 박사의 책들은 시공간을 초월하여 존재하는 초지성적이고 인격적이며 자비로운 창조주에 대한 강력한 과학적 증거들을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그 창조주가 바로 성경의 하나님일 수밖에 없는 이유를 논리적으로 설명했습니다. 과학을 통해 제시된 이 명확한 증거들은 저를 다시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이끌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바로 이 과학과 신앙의 조화, 우주라는 거대한 책을 통해 자신을 드러내시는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 이미 믿음을 가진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하고 창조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새로운 차원에서 깨닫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만약 믿음의 여정에서 힘들어하거나 질문이 많거나 심지어 믿지 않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이 실제할 수 있다는 합리적인 이유를 발견하고 그 진리가 여러분의 삶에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는지 깊이 고찰하는 진리를 향한 여정을 계속 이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탐구할 내용을 이끌어줄 휴 로스 박사는 토론토 대학교에서 물리학 학사와 천문학 박사 학위를 받았으며 캘리포니아 공과대학에서 수년간 퀘이사에 대한 박사 후 연구를 수행한 세계적인 과학자입니다. 그는 과학을 통해 드러나는 하나님의 증거를 전 세계에 알리는 사역을 펼치고 있으며 그의 이야기는 수많은 지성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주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경이로운 창조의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기독교 가정에서 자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를 소개해준 분처럼 저 역시 아주 어린 나이에 과학의 세계에 빠져들었습니다. 일곱 살 때 밴쿠버 공립도서관에서 물리학과 천문학에 관한 책 다섯 권을 빌려온 것을 시작으로 매주 네다섯 권의 과학책을 탐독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물리학과 천문학이 열일곱 살의 저를 우주의 시작, 즉 우주적 시작점을 찾는 탐구의 길로 이끌었습니다. 결국 열아홉 살에 저는 기드온 성경책 뒷면에 제 이름을 서명하며 제 삶을 예수 그리스도께 드렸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하나님께서 쓰신 두 권의 책, 즉 자연이라는 책을 통해 사람들을 성경이라는 책으로 그리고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로 이끄는 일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는 신무신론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과거의 무신론자들은 세상에 존재하는 악을 보며 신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의 신무신론자들은 새로운 논리를 펼칩니다. 그들은 이렇게 엉망으로 보이는 우주를 보면 인격적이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은 존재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제가 토론했던 스티븐 호킹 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태양계는 우리의 존재에 필수적이지만 다른 모든 은하들이 존재해야 할 필요는 없어 보인다.
우주에는 이조 개가 넘는 은하가 있는데 그는 왜 이렇게 많은 낭비가 있냐고 물었습니다. 또 다른 무신론 과학자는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인류를 위해 우주를 창조했다면 그는 엄청난 양의 물질, 에너지, 공간, 그리고 시간을 낭비한 것이다. 이것은 성경의 하나님처럼 들리지 않는다. 왜 그렇게 낭비가 심한가? 과연 그럴까요? 우주는 정말 낭비로 가득 찬 불완전한 창조물일까요? 아니면 그 거대함과 복잡함 속에 우리가 아직 깨닫지 못한 놀라운 목적이 숨겨져 있는 것일까요? 먼저, 왜 우리는 이렇게 거대하고 광대한 우주에 살고 있을까요? 정말 이조 개의 은하가 다 필요할까요? 놀랍게도 그렇습니다. 우리 생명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그 이조 개의 은하 전부가, 아니 그 이상이 필요합니다. 우주의 총질량은 주기율표의 구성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주의 질량이 지금보다 아주 조금이라도 더 많거나 적었다면 주기율표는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우주 창조 후 첫 사 분 동안 우주의 질량 밀도가 높을수록 더 많은 수소가 헬륨으로 융합됩니다. 만약 우주의 질량이 지금보다 아주 약간이라도 적었다면 헬륨이 너무 적게 생성되어 우주에는 수소와 헬륨 외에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화학 수업은 아주 쉬워지겠지만 탄소, 산소, 질소 같은 생명의 필수적인 원소가 없으므로 우리 자신도 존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반대로 우주의 질량이 아주 약간이라도 더 많았다면 어땠을까요? 초기 우주에서 너무 많은 헬륨이 생성되어 미래의 별들이 모든 수소와 헬륨을 망간보다 무거운 원소들로만 바꾸어 버렸을 것입니다. 이 경우에도 주기율표에는 탄소나 산소 같은 생명의 필수적인 가벼운 원소들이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생명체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가 보는 것과 같은 완벽한 구성의 주기율표가 필요합니다. 이는 우주의 질량이 현재 우리가 측정한 값과 정확히 일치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얼마나 정확해야 할까요? 우주의 질량이 십의 육십 제곱분의 일이라도 달랐다면 우주에는 어떤 생명체도 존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것은 일 뒤에 영이 예순 개나 붙는 상상조차 어려운 정밀도입니다. 우주의 질량은 팽창 속도에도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우주의 질량이 조금이라도 적었다면 우주는 너무 빨리 팽창해서 중력이 가스를 모아 은하, 별, 행성을 만들 시간이 없었을 것입니다.
우주는 영원히 흩어진 가스 상태로 남아 생명은 불가능했을 겁니다. 반대로 질량이 조금이라도 많았다면 우주는 너무 느리게 팽창하여 모든 물질이 순식간에 블랙홀과 중성자별로 뭉쳐버렸을 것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찻숟가락 하나에 수십억 톤의 질량이 담긴 세상에서 생명이 존재할 수 있겠습니까? 결론적으로 저 이조 개의 은하는 결코 낭비가 아닙니다. 그 모든 질량이 존재해야만 우주에 생명이 존재할 수 있는 단 하나의 행성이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분명한 목적을 위해 존재합니다. 우주의 나이 또한 절묘하게 조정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류를 우주 역사상 가장 완벽한 시점에 두셨습니다. 바로 우리가 망원경을 통해 우주 전체의 역사를 창조의 순간 바로 그 지점까지 거슬러 볼 수 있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빛이 이동하는 데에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우리는 멀리 있는 천체를 볼수록 더 과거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태양은 팔 분 전, 안드로메다 은하는 이백오십만 년 전의 모습이죠. 놀랍게도 우리는 우주가 탄생한 지 십의 삼십사 제곱분의 일 초밖에 되지 않았을 때의 우주 상태까지 관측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창조주께서는 우리가 성경이라는 책뿐만 아니라 자연이라는 또 다른 위대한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을 수 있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두 개의 절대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책, 자연과 성경을 통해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또한 우리는 이 광대한 우주에서 유일하게 우주의 전체 역사를 관측할 수 있는 특별한 장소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은하의 나선팔 사이, 중심부에서 멀리 떨어진 어둡고 안전한 곳. 이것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창조주께서 우리가 자연이라는 책을 온전히 읽을 수 있도록 배려하신 것일까요? 우주는 또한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둡습니다. 우리가 망원경으로 보는 모든 별과 은하는 우주 전체의 영 점 오 퍼센트도 채 되지 않습니다. 우주의 약 칠십 퍼센트는 암흑 에너지, 이십오 퍼센트는 암흑 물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우주를 이렇게 어둡게 만드셨을까요? 이 또한 생명을 위한 놀라운 설계입니다. 암흑 에너지와 암흑 물질, 그리고 우리가 보는 일반 물질의 양과 비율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정밀하게 조정되어야만 합니다. 만약 이 비율이 십의 백이십이 제곱분의 일이라도 달랐다면 우주에는 어떤 생명체도 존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 정밀도를 비교해 볼까요? 인류가 만들어낸 가장 정밀한 기계는 중력파를 감지하는 라이고 망원경입니다. 이 망원경은 사 킬로미터 거리를 양성자 직경의 십분의 일 수준의 오차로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인간 기술의 정점이죠. 하지만 우주의 암흑물질 설계에 나타난 정밀도는 이 라이고 망원경의 정밀도보다 무려 십의 구십칠 제곱배나 더 높습니다. 이는 우주를 설계한 존재가 칼텍과 엠아이티의 최고 물리학자들보다 최소 십의 구십칠 제곱배 더 지적이고 더 박식하며 더 창의적이고 더 강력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직 인격적인 존재만이 이러한 지성, 지식, 창의력, 힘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성경의 하나님이 다른 종교의 신들과 구별되는 지점입니다. 성경의 하나님은 이 모든 창조에 깊이 관여하시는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더 나아가 이 모든 정교한 설계의 증거는 미생물에서 동식물로 그리고 인간과 같은 고등 생명체로 올라갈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특히 수십억의 인류가 한 행성에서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복음을 듣고 전파할 수 있는 기술 문명을 이루기 위해 필요한 조건들을 생각해보면 그 정밀도는 우리의 이해를 초월합니다. 저는 과학자 친구들에게 도전합니다. 성경적 구속의 관점, 즉 수십억의 인류가 구원받기 위해 우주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의 관점에서 연구한다면 당신은 더 위대한 과학적 발견을 하게 될 것이라고 말입니다. 어떤 이는 묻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 왜 우주에는 이렇게 많은 쇠퇴와 붕괴, 즉 엔트로피가 존재하는가? 그렇습니다. 우주의 모든 것은 쇠퇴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보아도 알 수 있죠. 하지만 이 쇠퇴의 법칙, 즉 열역학, 중력, 전자기력과 같은 물리 법칙들은 하나님께서 악을 제어하고 궁극적으로 근절하시기 위해 사용하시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 법칙들은 악이 걷잡을 수 없이 퍼지는 것을 막는 동시에 우리가 이 땅에서 겪는 고난과 수고를 통해 우리를 훈련시키고 새 창조에서의 영원한 삶을 준비시킵니다. 바울과 베드로 사도는 이 땅에서의 짧은 수십 년을 최대한 가치 있게 사용하라고 권면합니다. 왜냐하면 이곳에서의 훈련이 새 창조에서 우리가 받을 상급과 역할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기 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 세상에서는 열역학, 중력, 전자기력으로 인한 고통이 있지만 담대하십시오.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이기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쇠퇴의 속도를 절묘하게 조절하셨습니다. 너무 빠르지도 너무 느리지도 않게 말입니다. 만약 쇠퇴가 너무 빠르다면 우리는 어떤 생산적인 일도 할 수 없을 것이고 너무 느리다면 인간의 죄는 아무런 제약 없이 폭주했을 것입니다. 창세기 세 장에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삶에 더 많은 고통과 수고가 따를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징벌인 동시에 죄의 결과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깨닫게 하여 우리를 죄로부터 돌이키게 하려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제어 장치입니다. 기독교 신앙의 핵심에는 두 개의 창조 모델이 있습니다. 이것은 다른 종교와 구별되는 독특한 점입니다. 하나님은 첫 번째 창조, 즉 현재의 우주를 인간을 위해 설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아담과 하와를 두셨지만 동시에 가장 강력한 피조물인 사탄이 그들을 시험하도록 허락하셨습니다. 가장 어려운 시험을 통과해야만 진정한 자유의지의 가치가 증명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힘만으로는 이 시험을 통과할 수 없다. 하지만 너희가 할 수 없는 것을 위해 내게 도움을 구한다면 내가 반드시 너희가 통과하도록 보장하겠다. 그리고 마침내 우주의 창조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은 완전한 삶을 사셨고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자신의 완전한 의와 우리의 불완전한 죄를 맞바꾸는 위대한 제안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로마서 여덟 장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한 모든 사람이 구원받을 때까지 현재의 물리법칙은 유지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사역이 완성되는 날 하나님께서는 이 우주를 낡은 물리법칙과 함께 없애시고 전혀 새로운 법칙이 지배하는 새 창조를 이루실 것입니다. 그 새 창조에서 구원받은 인간은 천사들을 다스리며 그리스도와 함께 왕 노릇할 것입니다. 그곳에는 죽음도, 쇠퇴도, 질병도, 고통도 없을 것입니다. 중력도 열역학도 없을 것입니다. 관계의 한계도 사라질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에서는 하나의 시간 차원에 묶여있기에 깊은 사랑을 위해 한 사람에게 헌신하고 나머지를 포기해야 하지만 새 창조에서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풀려 모든 이들과 동시에 깊고 완전한 사랑의 관계를 맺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 각자의 불완전하고 불쾌한 모습들은 모두 정결하게 되어 만나는 모든 존재가 경이롭고 매력적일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두 장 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새 창조의 기쁨과 영광은 우리가 이 땅에서 상상할 수 있는 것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모든 우주의 증거들은 시편의 기자가 외쳤던 고백으로 귀결됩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하늘은 단순히 하나님의 영광만을 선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은 창조주의 인격적인 속성들, 즉 그의 의로우심, 그의 지혜, 그리고 죄와 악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그의 간절한 사랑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과학이라는 망원경을 통해 우주를 더 깊이 들여다볼수록 우리는 성경이 증언하는 바로 그 하나님을 더욱 선명하게 만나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믿음에 새로운 깊이를 더하고 삶의 목적을 발견하는 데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채널을 구독하고 주변에 공유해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이 놀라운 이야기를 더 널리 퍼뜨리는 귀한 사역에 동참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늘 평안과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기도하며 다음 이야기로